사단법인 한국세계선교협의회 케이더블유엠에이가 제삼십사 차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. KWMA 총회 회장을 맡고 있는 주안장로교회 주승중 목사는 개회예배 설교를 통해 착한 행실을 실천하며 복음을 매력적으로 만드는 삶은 곧 선교적인 삶이라고 말했습니다. KWMA 법인 이사장 이규현 목사는 올해 KWMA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전했습니다.
또 그동안 케이더블유엠에이가 다양한 형태로 어, 전략적 모임들을 가져오고 또 이 변화하는 시대에 어떻게 선교의 물꼬를 터가야 할 것인지에 대한 굉장히 진지한 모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 아마 좋은 결과물들이 이번 시월에 나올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에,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 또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한마음으로 달려가는 케이더블유엠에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
이후 순서로는 이천이십삼 년 사업감사 회계보고, 이천이십사 년 조직안과 사업계획안, 수지 예산안 승인, 기타 토의, 선교 모범기관과 선교사 표창 등이 이어졌습니다.